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아직 곁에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거점을 먹는
나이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잘했어요.
나이스.
앞으로 나오시지.
어디가 아프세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뭐야 이거.
제가 돌봐드리죠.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 그게 뭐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면 되게.
어차피 망한 건데 쓸데없이 너무 잘 깝쳤다, 쟤네. 아직도 살아있어, 씨발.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위도가 어딘지 모르겠어.
영웅이 넘쳐요. 일어나세요.
나도 안 보이는데.
자리 한 대.
한조가 존나 잘한다. 위도 왼쪽 끝에 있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앞으로 나오시지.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어?
어이씨.
에반데? 야, 빨리 쏘기라도 하지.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창 누른 것보다 위도가 쓴 게 더 빠르나 봐요.
깨끗이 나았어요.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에게 주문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왜 안 죽어? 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앞으로 나오시지.
나이스. 야, 잘했다.
우리가 3란 맞고 안 죽으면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떡해.
둔피 봤는데 둔피 쉴드 깎이는 속도 근데 좀 진짜 너프 먹여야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안 깎이다시피 하던데.
화가 납니다.
쉴드 깎이는 속도 한 3배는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 둔피. 차는 거 자체를 너프 먹이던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 새끼 매 라운드 다른 거 하네. 아무 이유도 없이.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님이 1배충이라서 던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가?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위도 헤드깐데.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야, 호그 끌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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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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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본때를 보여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冰强，升起来吧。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이고, 호구 진짜 잘 불었다.
어?
아니, 형님? 아니, 거기서 무슨 만행을 저지른 거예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는 비밀로 하시죠.
아니, 내려가서 성삼을 썼는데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1mm 차이로 빗나갔어, 성삼이.
아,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저는 님 살리려다가 이제 수호천사 타고 실망하고 도망갔는데, 씨발, 아나 있어갖고. <laughs> 1대1 깠는데.
근데 실 받으면 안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죽어요?
모르야요. 이건 망해.
메르실로 못 살리나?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응, 안 되네요. 진짜 아나한테 풀타임 1 꽂았는데, 메르시한테 그냥 죽었네.
당신을 강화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복수하셨네.
들어가지.
제가 함께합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힐러 다 잘랐어. 4명 잘랐는데? 아, 얘 나한테 왜 이래, 진짜.
강해졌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laughs>
어디가
남은 시간 60초.
본때를 보여주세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야, 메르시 이렇게 하는데도 폭주 안 하네. 쓰레기 캐릭터인가? 거점을 안 밟아서 그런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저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laughs> 억울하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살릴 거 다 살리고 발키리 키고 힐도 많이 하고 막 1대1 떠서 이기고 다 했는데 한 번도 안 죽고. 근데 폭주를 안 해, 씨발. 거점을 안 밟아서 그런 것 같아. 벽 끼고 hiding 하느라 거점 하나도 안 밟아가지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점을 밟으셨는데 우리 <laughs> 자리하고로 심지어 밝혔네.
거점을 밟으면 근데 생존력이 떨어져서.
적의 공격까지 30초.
공격력 증폭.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션 치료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4, 3, 2, 1.
공격력 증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아, 저 새끼 불안하네, 도그킬. 아까도 계속 내려가서 꼬라박아 죽어가지고. 호그 쌤 가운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계속 밀어붙여요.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어, 호그, 씨발, 님 뒤에. 아, 아니, 개어이없네, 씨발.
아니, 여기까지 앉아서 올라온 거야?
어.
그런 새끼네.
아, 개 깜짝 놀랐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 아나가 솜브라를 재워가지고 이제 아나 혼자서 솜브라 킬하려면 공buff 줘야 돼가지고 공buff 주고 딱 솜브라 잡고 들어왔는데 씨 갑자기 호그 쳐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왔어요.
아, 씨발 또 오고 있어. 아, 엔창. 아, 족같네 진짜. 아, 왜 오자마자 호그 있는 거야 자꾸.
다시 싸우겠습니다.
안녕하신가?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모여야 되나?
제가 곁에 있어요.
그건 삐막 해야 될까?
거점을 잃었습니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또 이상한 짓 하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어어? 형님? 어.
이거면 되겠구나.
우리도 어디 갔어?
제가 여기 있어요. 도와주세요.
앞으로 나오시지.
아니, 야, 야.
어, 에반데?
아니, 성형 땡긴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공격이 사라지네. 들어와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들어갈게요.
메르시.
음.
점수 4대 4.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5, 4, 3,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1. 남은 시간 60초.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왔어요.
로비 하치.
다음에 한판 쏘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호그 잡아야지.
꼼짝 말라.
나이스.
뒤에 겐지.
주문을 걸었어요.
힐분배를 해야 돼가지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햄스터 잘 흔들었다. 근데 얘 약간 던지는 듯 하면서. 겐지 왼쪽.
당신에게 주문을
이 거점은 내 거다.
추가 시간. 남은 시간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이거는 바로 발키리도 있다. 얘 맞춰서만 가면은 이거 되는데 또 따로 가네 나.
공격력 증폭.
공게이지 엄청 유리해 보이는데 지금.
어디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그래 빠졌다. 가야지.
앞으로 나오시지.
적을 쫓아주세요.
남은 시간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치유 주문을
꼼짝 말라.
저 불 붙었어요.
이러고 또 밀리지 않겠지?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점수 6대 4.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무슨 이 판 끝나면 리그 시작하겠네.
<laughs> 와. 어떤 여자 스트리머가 그 뭐지? 방송 끄고 집에서 옷 벗고 있는데 그 막 자동으로 방송 켜져가지고 다 나왔대. 막 방에 막 남친
오버워치요? 근데 뭐 나올 수도 있지. 팬 서비스라고 치죠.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뭐 해킹이라고 하는 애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 호스팅했다가 호스팅한 사람이 끄면 자기 거가 자동으로 켜진다던가 아무튼 뭐 그런다는 것 같은데 나도 지금 보는 중이야. 그래서 왜 근데 집에서 막 옷 다 벗고 있지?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어떻게 봐요? 그 디스코드에 올려주세요.
알겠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우, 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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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와씨.
남은 시간 60초.
님 너무 앞에 나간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나갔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하나 잡았으니까 이득이죠.
아니 우리 아나도 잡혀가지고 무조건 이득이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몰라요. 눈앞에 적이 있는데.
살아서 2인분 이상을 하길 그냥 기대했어야 되는데.
2명 동시 처치.
뚫리겠는데?
현대의학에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그러면 내게
호그 왼쪽 밑에 그쪽 가는 것 같은데 조심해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남은 시간 30초.
어디가
나오시지.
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 원컵 났어요.
아, 이쪽 안 보는 것 같았는데 보네.
하나 잘라놨으니까 잘 버티면 할만하지 않아요.
현대의학의
야, 이거 우리 7라운드 가야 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내 의지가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당신을 강화했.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공격당하고 있어요.
아, 막는다 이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랬다 이거를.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네. 이 한타는 좀 녹화하고 다시 봐야지. 재밌네. 오, 파츠까지.
석양이
동시 처치.